안녕하세요. 한편의 드라마 같은 시를 읽고 설명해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당선작 한 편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여러분, 흐르는 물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뭉치면 거침없이 흐른다. 막아도 돌아간다. 큰 물이 되면 태산도 쓸어간다. 순리대로 흐르는 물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꿈꾸는 물, 권달웅. 멎지 않고 멀리까지 이어지는 물은 아래로 흘러갈수록 단단히 손을 잡는다. 모든 것을 끌어안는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먼 길을 물어물어 더 이상 갈 수 없는 데까지 굽이치고 부딪히며 도도하게 흘러간다. 하류로 내려갈수록 물소리는 깊어지고 더욱 사나워진다. 어제는 죽은 물고기가 강물에 떠올랐다. 누가 소리치지 않아도 물은 절로 물을 따라 흐르고 그 소리를 알아듣는 사람은 새겨서 다 듣는다. 뒤집히고 뒤섞이면서 큰 산 그림자를 끼안아주는 그 마음을 아는 사람은 짐작해서 다 안다. 막힌 길을 돌아나가는 강줄기를 따라 산맥을 따라 순리대로 살아가는 투명한 소리들아, 휘어지지 않기 위하여 휘어지는 밤, 가슴으로 듣는 물소리.
오늘 정중히 모신 2021년 제9회 녹색문학상 당선작은 권달웅님의 꿈꾸는 물입니다. 시인의 의도를 조심스럽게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꿈꾸는 물, 물이 무엇을 꿈꾸는지 궁금해지게 하는 제목이군요. 멎지 않고 멀리까지 이어지는 물은 아래로 흘러갈수록 단단히 손을 잡는다. 이 말은 서로 뭉친다, 합쳐진다 그 말이겠죠. 모든 것을 끌어안는다. 포용의 의미를 말하겠죠. 이 박스 속의 문장은 시인이 말하고픈 그런 것이겠죠. 물의 속성을 표현하면서 첫 연을 시작하였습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먼 길을 물어물어 마치 사람처럼 의인화하여 표현을 하였군요. 내용은 겸손이겠죠. 더 이상 갈 수 없는 데까지 굽이치고 부딪히며 도도하게 흘러간다. 구조에 대한 저의 관점입니다. 한 연을 한 개의 문장으로 기술하는 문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류로 내려갈수록 물소리는 깊어지고 더욱 사나워진다. 어제는 죽은 물고기가 강물에 떠올랐다. 원인이 무엇일까요? 언어에 대한 주의 관점입니다. 독자에게 뭔가 암시하는 기교를 시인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가 소리치지 않아도 물은 절로 물을 따라 흐르고 그 소리를 알아듣는 사람은 새겨서 다 듣는다. 그 소리, 같은 뜻, 같은 생각을 가진 그런 의미가 아닐까요? 시인은 이 박스 속의 문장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소리를 알아듣는 사람은 새겨서 다 듣는다.
뒤집히고 뒤섞이면서 큰 산 그림자를 껴안아주는 그 마음을 아는 사람은 짐작해서 다 안다. 힘든 여정에서도 포용을 하는 물의 그런 마음을 다 안다. 언어에 대한 주의 관점입니다. 시인의 기교는 독자를 스스로 생각하게 하는 언어를 자주 사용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막힌 길을 돌아나가는 강줄기를 따라 산맥을 따라 순리대로 살아가는 투명한 소리들아. 화자가 하고 싶은 의미가 바로 순리이군요. 휘어지지 않기 위하여 휘어지는 밤, 가슴으로 듣는 물소리. 마무리에 대한 주의 관점입니다. 가슴으로 듣는 물소리는 마음을 여는 것이라 마지막으로 강조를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휘어지지 않기 위하여 휘어지는 밤, 바로 서려고 하는 밤이겠죠. 종합적으로 보면 첫째, 물의 의미를 담은 제목 인상 깊었습니다. 꿈꾸는 물. 두 번째, 독자에게 스스로 생각하게 하는 문체를 사용하였습니다. 어제는 죽은 물고기가 강물에 떠올랐다. 그 소리를 알아듣는 사람은 새겨서 다 듣는다. 그 마음을 아는 사람은 짐작해서 다 안다. 세 번째, 한 연을 한 문장으로 완성하는 기교를 사용하였습니다. 좀 독특하였습니다. 여러분 잘 감상하셨습니까? 시를 공부하는 저에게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권달웅님께 감사드립니다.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